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이제 지정이 됐죠. 네, 지정이 됐는데, 지정이 됐지만 그 벌점이 일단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죠? 네, 문제가 된다고 볼 수 있는 벌점은 아닌데, 아, 여하튼 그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된 것이 아, 휴림 로봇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까 하고요. 그리고 이큐셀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이미 돈이 들어갔던 이백삼십억의 향방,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말씀이니까 잘 경청을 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어, 여러분들께 이제 휴림 로봇과 다르게, 네, 다른 종목도 어, 일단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매집주를 하나 소개를 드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꼭 잘 매매하셔가지고 휴림 로봇에서 이제 손실을 많이 보셨다면 아, 꼭 그 대박 기회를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휴림 로봇 그럼 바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이것은 예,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그 먼저 그 벌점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리면, 뭐 여러분도 뭐 자, 익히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벌점 아, 오 점을 받은 거죠. 네, 오 점을 받은 겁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네, 오 점. 자, 이거는 일단 그 아무 상관은 없죠. 네, 지금 당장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원래는 이제 칠 점인데 이 점에 대해서는 팔백만 원 대체 부과해서 부과 벌점은 오 점으로 낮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것이 뭐 당연히 악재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은 되는데, 어, 여러분 이제 어떤 기업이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면은, 예, 이미지가 일단 좀 깎이기 때문에, 예, 요건으로 해서 당장 그 큰 급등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생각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네, 근데 일단 뭐 지금은 오 점 정도로 막은 것은 일단 나쁘진 않다라고 해석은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가 그 항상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 네, 그 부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백삼십억 정도를 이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대금으로 납입을 했는데 요거를 아직 돌려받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미 돈은 납부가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요 내용을 예전에 그 공시 내용을 잘 보면은요, 취득을 했다. 그죠? 그리고 상폐에 따른 계약 해제로 투자한 이백삼십억의 회수와 관련해서 매도인, 즉 이아이디하고 이화전기 그리고 이큐셀과 협의 중에 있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공시가 나왔었습니다. 확정되는 대로 공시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아직 그 건과 관련한 공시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돈을 납입을 했는데, 어, 이걸로 일단 반환을 또 받는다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보이지만 이면 계약이 또 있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상폐가 됐기 때문에, 그죠? 상폐 결정이 됐기 때문에, 그죠? 상폐 결정이 됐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아직 해결이 안 돼서 이거를 우리가 상당히 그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백삼십억 정도면은 상당히 큰 자금 아닙니까? 그죠? 뭐 일, 이십억도 아니고 이거를 반환 받아야 되는데, 현재 이큐셀의 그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그 상장 이 건과 관련해서 이게 좀 자꾸 연기가 되고 있거든요. 이 건하고 연관이 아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을 어떤 그 새로운 재료가 입수되는 대로 휴림 로봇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을 좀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한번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휴림 로봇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세요. 요 새로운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어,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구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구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구월에 미리 모아가서 시월이나 시월, 십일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어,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이삼십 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예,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여섯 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여섯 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어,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팔백억 내지 천칠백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예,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사백 내지 육백 퍼센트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니까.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예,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음? 그죠? 너무 그 급하게 매, 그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